하나 둘 셋을 안 해도 됩니다. 왜냐면 오늘은 자가격리 중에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는 한국이에요. 와, 산. 자가격리가 굉장히 할만해요. 아내랑 아이들이 보고 싶은 거 빼고는 생각해보니까 영상인들이 대부분 자가격리 라이프 스타일을 살고 있, 있는 것 같아요. 그쵸? 특별히 촬영이나 아니면 미팅이 없는 한, 현장에 나가지 않는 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대부분 다 편집실에서 자가격리하고 계시잖아요. 늘 일상이 자가격리잖아요. 자가격리 스타일인 것 같아요. 작업실 환경만 있으면 무인도에서도 살 수 있는 게 뭐 영상인들이지 않을까. 어떤 분이 저한테 질문을 하셨어요. 얼마 전에 짜투리 시간에 알파빔, 메타빔 러너를 가지고 촬영했던 영상을 보시고 그럼 원래는 어떻게 하셨어요? 궁금해합니다. <laughs> 네, 제가 그 부분을 오늘 여러분들께 그냥 나눠보려고 해요. 이 촬영은 되게 좀 특이한 촬영이었어요. 왜냐면 이게 약간 라이프스타일 룩북이기 때문에 뭐 dialogue가 있는 게 아니어서 제가 감독이지만 사실은 그냥 스케치를 촬영하는 느낌? 컨셉만 direction을 주면 이쯤 왔을 때 남자를 딱 보는 거예요. 여기서 딱 보이거든요. 그러면서 거기서 남자를 이렇게 걸어요. 여기까지 딱 가면 돼요. 여기까지. 배우들이 알아서 하면 그걸 그냥 좋은 구도에서 빨리 어떻게 그것을 스케치하느냐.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감독이라기보단 디피였죠. 근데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촬영이 많으실 것 같아요. 보통 small production에서는 뭐 우리가 촬영 감독이면서 사실은 감독이기도 하고 그리고 조명도 하고 사실 모든 걸 일 인 오 역 육 역을 하죠. 그래서 이번 촬영 같은 경우는 총 스텝이 여덟 명이었어요. 일 인 이 역 역할을 했죠. 제가는 이제 감독 겸 촬영 감독을 했고, 그다음에 에이씨 겸 피에이가 있으셨고, 그 다음에 또 second 에이씨 겸 피에이가 있으셨고, 어, 에이디 겸 디자인, 세트 디자인 감독님 겸 피디가 있으셨고, 메이크업 아티스트 겸 스타일리스트, 또 스타일리스트 겸 피에이, 거의 뭐 일 인 삼 역이었어요. Gaffer는 뭐 key grip까지 다 해주셨고, 그렇기 때문에 뭐 주어진 여덟 시간 동안에 사실 말이 여덟 시간이지 뭐 세팅하고 뭐 메이크업하고 뭐 하고 뭐 하고 하면 실제 촬영 시간은 한 세 시간 정도 되죠.
새로 나온 짐벌인가요?
헤비한 REDCam 같은 거 쓰는.
어, 예?
네.
Korean. Only, only me. 남자는 이쪽에서도 찍, 이렇게 찍으면 되니까. 그래서 여자 보고 그 다음에 여자는 여기 앉는데 약간 이렇게 요염하게. 이런 지금 영향 있어요? 없죠? 오케이.
Like that. We're going to start at the, at the stairs, uh, bar. So you can.
얘가 얘만 딱 보여주고 배경이 날아가는 느낌. 홍석진 감독님이 저쪽에서는 보는.
Tell me that you wanna stay, baby, just don't walk away. I need you now. Fade it out.
이 점 팔. And go! 오케이. And go!
Tell me that you wanna stay, baby, just don't walk away. I need you now. Fade it out. All the time. Intenté.
오케이, 컷. 다시 한번 갈게요. 너무 빨라요.
Descifrar el porqué ya no estás.
오케이, 대근이 스탠바이. 할 겁니다. 잡아 따라와 주세요. 포스.
Duele más entender que te vas sin volver.
아, 오케이, 컷. 액션. 대근이 큐.
Ven, quédate que. Tell me that you wanna stay, baby, just don't walk away. I need you now.
Water, and then put it water until up there.
Okay.
여기.
한번 대근이 봤다가 지금
대근이, look at her. Yeah, look at your lover. Yeah.
한 번 더 만들고
One more time. You get the back to your work. Yeah.
지금 지금 대근이 한번 보고.
Oh, look at her. Look at her. Look at her. Look at her. Yeah. Continuing. Yeah.
Tell me that you wanna stay, baby, just don't walk away. I need you.
No.
And go.
Tell me that you wanna stay, baby, just don't walk away. I need you now. Fade.
오케이, 대근이 스탠바이 and action. And action. And action.
Tell me that you wanna stay, baby, just don't walk away.
오케이, almost, almost. 아!
Tell me that you wanna stay, baby, just don't walk away. I need you now. Fade it out. All the time we spent alone, fighting through the firestorm. Don't let me down. I need you now, 'cause I'm feeling worn out. It's getting to me. Lost some heart.